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가 세계 최초로 마이바흐 전용 브랜드 센터를 서울 강남구 압구정에서 오픈했습니다. 마이바흐 브랜드센터 서울의 외관은 한복 치맛자락의 곡선과 한옥 처마의 선을 모티브로 하는 등 한국 전통 건축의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마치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일 층에는 마이바흐의 최신 모델들이 예술 작품처럼 전시되며 고객 라운지에서는 편안하게 상담과 서비스를, 이 층에서는 특별한 차량 인도를 위한 handover zone이 마련되며 삼 층은 고객 맞춤형 상담을 위한 프라이빗 살롱과 자신만의 특별한 마이바흐를 디자인할 수 있는 마누팍투어 스튜디오가 자리합니다. 그리고 지하 일 층에는 마이바흐 전용 서비스 센터가 마련되어 구매부터 유지 보수까지 최적의 고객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또한 마이바흐 브랜드센터 서울의 오픈을 기념하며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네 번째 모델이자 가장 스포티한 모델인 The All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L 육팔공이 국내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이바흐 브랜드센터 서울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한정판 모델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실버 라이닝 에디션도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S클래스, 지엘에스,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세 가지 모델로 출시되는 실버 라이닝은 마누팍투어 최상위 개별화 옵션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블랙 펄 컬러의 차체에 적용된 섬세한 은빛 핀 스트라이프와 실버라이닝 한정판 배지는 이 특별한 모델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이곳 마이바흐 브랜드센터 서울에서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듯한 특별한 모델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천구백삼십이 년형 마이바흐 제플린 디에스 팔 카브리올레 모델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럭셔리 자동차의 상징이었던 제플린은 마이바흐의 기술력과 장인 정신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역사적인 모델인데요. 팔 리터 브이 트웰브 엔진의 강력한 성능과 당대 최고의 기술력이 집약된 이 클래식카는 마이바흐 브랜드의 헤리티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귀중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세계 최초의 마이바흐 브랜드센터 서울에서는 마이바흐 브랜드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그룹 이사회 멤버 겸 마케팅과 세일즈 총괄인 마티아스 가이젠은 세계 최초의 마이바흐 브랜드센터 오픈은 최고 수준의 고객 경험을 새롭게 정의하는 중요한 진전이다. 한국 시장의 중요성과 현대적 럭셔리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마이바흐만의 장인 정신과 독보적인 브랜드 가치를 통해 고객 경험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